올라, 올라가는 게 나으려나?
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네. 공연 재미없게 보셨나봐요. 다들 대답이 형편없으시네요. 아, 오늘이 <clears throat> 이번 예당 시즌에 어, 세미, 세미막이라고 해야 되나? 맞죠? 예. 이십이일이 막공이고 오늘이 그 전 공연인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을런지 잘 모르겠네요. 예. 막공이 한 번 남았는데 바로 또 홍화센에서 다음 시즌을 하니까 사실 마지막이란 느낌은 저는 사실 잘 들지는 않고요. 금방 올라가니까 이제 뭐 또, 아, 이제 다시 또 하니까 이런 생각으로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투어라고 이 작품이 잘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투어 극장에서 또 전 시즌보다 더, 어, 관객분들께서 재밌게 보시는 것 같고, 어, 저 개인적인 느낌으로도 극장 느낌과 이 작품의 느낌이 좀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또 이번 시즌에 또 많이들 보러 와주셔가지고 어, 저뿐만 아니라 다른 배우들과 뭐 모든 그 제작사 직원분들과 다 너무나도 좋아하고 있답니다. 네. 날씨가 많이 풀렸죠?
네.
많이 추우세요?
아니요.
많이 풀렸는데 저도 좀 가볍게 입어봤어요. 어, 제가 개인 용품을, 애장품을, 어, 일로 올래? 어, 그래. 여러분들에게 이제 럭키 드로우로 또 개인 애장품을 많이 내놨어요. 여러분들 최대한 많은 분들이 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쁜가 봐요. 네. 네. 제 갈 길 가는 거죠. 네. 저는 이제 팬레터는 한 번 남았고, 한복 입은 남자는 이제 꽤나 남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홍대 아트센터 넘어가서 또 하고, 그리고 여름쯤에 <clears throat> 아마 뭐 찍어놓은 작품이 하나 릴리즈 될 것 같고요.
그리고는 어, 너무 쉬질 못해가지고 특히나 이번에 제가 본의 아니게 작품 두 개를 동시에 하게 되면서 좀 체력적으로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어, 팬레터는 팬레터대로 좀 감정적으로 엄청 진이 빠지는 작품이고, 한복 입은 남자는 또 창작 초연이다 보니까 연습 과정부터 모든 배우들과 스태프분들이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음, 팬레터 끝나고는 저도 좀 휴식을 가지려고 여행도 좀 가고 그래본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아마 런던? 그때 갔다 오고 나서 쉬질 아예 못했으니까. 네, 내 고향 런던. 아, 스위니 토드가 갑자기 떴더라고요. 아, 재밌는 작품이죠. 아무튼 저도 잠깐 리프레시를 위해서 조금 여행을 다녀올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그 기간에 들어온 작품들은 음, 거절을 하게 됐고, 또 배우란 직업이 좀 비워내야 새로운 거를 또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제 자신을 좀 한번 비워내려고 미니멀 라이프로 좀 살고 싶어서 많이 내려놨습니다. 네. 오늘도 럭키 드로우 했나요? 아, 럭키 드로우 당첨되신 분들 계세요? 손 들어보세요. 번쩍 들어보세요. 와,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 몇 개나 있었죠?
한 삼십 몇 개.
와, 어, 아이고, 그거 제가 운동할 때 많이 좀 운동하는데 좀 튀고 싶다 이럴 때 좀 화려하게 입던 후드티입니다. 네, 잘 입으세요. 네. 아, 네네네. 아무튼 이제 또, 어, 저 케이스, 네, 스마일 케이스 잘 쓰시고, 아, 기종이 맞으실런지 모르겠네. 핸드폰 바꿔주세요. 네. 아, 안 맞아요? 아, 그러면 뭐 아쉽습니다만, 네. 어떻게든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궁금하신 거 뭐, 네.
커튼콜 때 그 현태쌤 엉덩이를 자꾸 만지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 테이블을 이제 같이 나누는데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현태 <laughs> 엉덩이에 좀 힘을 보태고 있었습니다. 네. 너무 좀 변태 같았나요? 아닌가요? 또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 히카루 이제 갈 때 손 뻗으시잖아요.
네네네. 언제요?
히카루 이제 손 찌를 때, 히카루 보낼 때 이제 손, 히카루 향해서 손을 이렇게 하시는데 그때 좀 감정을 좀 디테일하게 알고 싶어요.
네네네. 네네. 어, 그건 비밀입니다. 제가 여기서 어떤 걸 말씀드리기보다 어, 관객분들께서 느껴지시는 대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번 시즌은 저도 뭘 정해놓고 연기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무대 위에서 흘러가는 대로 좀 두어보자. 이게 시즌이 거듭되고 새로운 배우들이 들어올수록 팬레터는 뭐 이런 거야, 뭐 여러, 여기서 뭐 이렇게 연기해야 돼, 뭐 이, 이런 경우도 있어요. 다른 작품에서 너무나 명확하게, 특히나 라이센스 작품이 좀 그래요. 외국 연출분들 오시고 하면은 여기서 왜 이러냐면 원래 그런 거야, 그냥 그렇게 하면 돼, 뭐 이, 이런 direction을 주는 연출분들도 계신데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걸 처음 하는 배우들은 새롭게 자신들만이 느껴지는 뭔가를 펼치고 싶을 텐데, 근데 이미 이것도 십 년이 지나면서 약간의 뭐 너무나 갖춰져 있는 동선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데 얽매일 필요 있을까? 처음 만들 때도 흘러가는 대로 하다 보니까 생겨난 것들인데 이런 걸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하다 보면 더 새로운 것들이 나오고 그게 팬레터라는 작품이 더 발전할 수 있는 여지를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 또한 그때그때마다 감정이 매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실 때마다 뭐 이번엔 저렇게 했는데 왜 이번엔 이렇게 하고 지난번에 또 저랬는데 뭐 그런 거 뭐 개념치 마시고 그냥 순간순간 느껴지시는 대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네.
큐인해지에서 만년필에 전사 있다고 해주셨는데 혹시 뭔지 들어볼 수 있나요?
아, 네네네. 아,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일단 도대체 뭐가 있을까, 저 만년필에. 만년필은 사실 그 당시 문인들에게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고, 좋은 만년필 하나 들고 다니는 게 자랑거리일 정도로 소중한 그 시대 문인들에게, 그런 개인의, 특히나 작가에게는 펜이라는 게 굉장히 소중한 건데, 그런 상황을 담아서 혼자 그냥 뭐 스토리를 써봤죠. 저 만년필을 혜진이 어떻게, 어떻게 돈을 모아서 뭐 어떻게 사게 됐으며, 그런 것들은 이제 무대에서 드러나진 않지만 혼자 연기할 때 꽤나 도움이 돼요. 사실 그렇습니다. 아무튼 나중에 여러분들이 전사를 써서 보내주시면 그중에 제일 유사한 전사를 뽑아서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미니멀 라이프를 살기로 했기 때문에 <laughs> 다 줄 거예요. 거의 지금 많은 짐이 또 부모님 집으로 가고 있고 당근으로 다 갖다 팔고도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또 지금, 아, 네, 가장 먼저 드신.
한복남에서 왜 매끈매끈한 것보다 까끌까끌한 거 좋아하세요?
아, 그냥 어쩌다 보니까 <laughs> 네, 반대되는, 반대되는 사자성어를 찾다 보니 매끈매끈보다 까끌까끌이 떠올라서 그것도 순간적으로 그냥 한 것 같아요. 네. 진짜 마지막으로 뭐, 아, 네네.
네 명 세훈이들의 차이점이 있어요? 어, 세훈이들의 차이점이 있냐고 물어보세요.
아, 너무 다르죠? 몇 명이지?
네 명.
와, 네 명 아니에요? 네 명?
네 명이. 아, 네.
그죠? 소,
성일병, 이연배우,
성일이, 아, 애들도 이제 저기 세훈이 할 나이가, 제가 혜진을 걔네보다 어릴 때 했으니까 아, 근데 문태유 때문에 뭐가 다 꼬여서. 태유는 저랑 대학교 동기예요. 스무 살 때 경희대 제가 일 년 다닐 때 동기인데, 어우, 근데 걔는 또 너무 동안이라 이렇게 잘 어울린다는 게 참, 네, 아마 홍화세에서 만나겠죠? 아무튼 근데 성일이, 소, 태민이, 리연이 무대에서 만나면 진짜 다 너무 달라요. 저에게 주는 느낌이 다 달라서 너무 좋고, 제가 그냥 팬 만년필이라는 아이디어를 들고 와서 아이들한테 같이 바톤 터치하다시피 이렇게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해볼래? 다들 흔쾌히 좋다고 하고, 던져주고 나서 사용하는 몫은 각자들 편한 대로 하라고 그랬더니 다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런 지점들이 이번 시즌에 연기할 때 저는 너무 많은 도움이 됐어요. 네. 사실 한 작품을 <clears throat> 오래 하다 보면 뭐 딜레마에 빠지기도 하고 매너리즘에 빠지기도 하고, 근데 팬레터 또한 그런 걸 제가 느, 느낀 적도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복 없는, 왜냐면 공연을 보러 오시는 분들은 오늘이 처음 팬레터를 보는 분들도 많으실 테니 기복 없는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나름의 어떤 연기에 있어서, 표현에 있어서 마지노선을 정해놓고 연기를 했던 적도 있어요. 근데 이번 시즌에 그거조차 없이 해보려고 노력했던 거고, 또 그런 세훈이들이 참 많은 도움이 됐고, 물론 뭐 히카루들이나 이윤들이나 다 굉장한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다르냐를 아, 일일이 좀 디테일하게 말하기는 시간이 너무 오래, 오래 걸릴 것 같고, 저도 좀 무대 위에서 순간순간 느껴지는 점들이 너무 다르게 느껴지는데 그걸 또 지금 얘기하기에는 막상 떠오르진 않고, 또 헤어가 어떻게 붙느냐에 따라 또 느낌이 다르고 아마 그들 또한 마찬가지겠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헤어가 많이 섞이는 게 어, 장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늘 똑같은 안정적인 공연을 하려면 사실 헤어를 고정시켜 놓으면 좋겠죠. 그러면 호흡이라는 게 매일 맞추다 보니까 되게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고 그런 진짜 찰떡궁합의 호흡이 나올 텐데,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연기란 게 그런 어긋남에서 오는 그 찰나의 순간에 탁 안 맞을 때 더 좋은 경우도 있거든요. 짜놓은 듯이 탁탁탁 맞아 떨어지면 또 그건 그거대로 되게 안정감이 있지만 어떤 그런 비틀어짐, 어긋남이 있어야 의외성도 생기고 어, 더 다양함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긋나면 <laughs> 그 공연은 안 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연습 과정에서 여러 페어들이 그래도 자주 맞춰보고 공연 전에도 어, 맞춰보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지킬 약속은 지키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넷 다 너무 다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성일이나 뭐 수호나 굉장히 또 오래됐고, 새로운 친구들도 태민이나 리현이나 너무 훌륭한 배우들이라 네, 하면서도 저도 많이 자극을 받고 네, 좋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제 날씨도 점점 따뜻해지고 있고 어, 공연 투어에서의 이제 팬레터는 네, 끝을 바라보고 있지만 꼬마쌤이 이제 또 남았죠. 근데 저는 사실 원래는 둘 중에 한 시즌만 하기로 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사실 홍대아트센터에서는 저는 어, 많이 하지는 못해요. 네, 제가 원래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원래 제가 먼저 잡혀있던 일정이 있었어서 몇 회 채 안 되지만 여러분들도 그때 어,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예술의 전당까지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 조심해서 돌아가세요.